저요.
나쁘지 않았어요?
저도요.
우리 같이 전광판을 대편하여.
좋아요.
그럼
우리 플로리안 춥대잖아요.
맞네, 맞네.
30살 먹은 아저씨 춥든 말든 알바도 아니지만.
<laughs>
졸라 너무하네 진짜.
30살 먹은 아직.
아니, 나 플로리안 얘기한 거야. <laughs>
혹시 찔리셨나요?
찔리셨나요?
혹시
아, 이상하네.
찔릴 수밖에 없지.
찔리셨나요?
찔리셨나요?
어 추워.
<laughs>
아, 개웃겨 진짜.
아,
먹어주마.
나다다다다다다다.
어울려요? 잡아와. 마지막
잘 가란.
잡아와. 마지막 한 모금까지.
빰빠밤빰빰빰 빠밤빰빰.
이리로.
아, 한번 주시려고? 아, 진짜 맞는 소리 나는데?
어, 야 너무 밝아. 야 잠깐만. 야 서리빨 그거 쓰면 나 너무 밝아. <laughs> 와, 씨, 개 깜짝 놀랐네. 섬광 터진 줄 알았네. 와, 나 씨, 개 놀랬네.
너무 밝게.
심지어 서리빨 그 거기 있는 거 다 맞는 자리여갖고 서리빨 <laughs> 완전 밝은 색으로.
마지막 한 모금까지.
뭐야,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, 누나.
완전 떨어가지고.
아, 죽었다 이거. 에이씨.
막 갈란다.
어우 추워. 어우 씨. <laughs> 어우 섬광에 지금 아직도 씨 정신을 못 차리겠네.
그렇게 추워? 어, 옷이라도 좀 입지.
와,
모든 것은 어머니,
미안해요.
토마스 씨.
당신을 위해.
쫓아오지 마세요. 미안해요.
제이가 공인가? 토마스 방 같은데. 3탱인가?
아우, 진짜.
방 토마스네. 아, 이 제키였으면 마틴 있었는데. 토마스 개피? 토마스?
양분 되어라. <laughs> 달콤해.
이리로.
하랑도 딜넣기 존나 힘드네 진짜.
하랑도 좀 직선거리에서 유리한 거지. 아니면 힘들어.
에이.
당신을 읽겠어요. 마지막은 뚫을래.
오, 핑 튀는 거 봐.
잔렉 되게 심하다잉 이번 판.
응. 아, 오늘 패친 날이야, 뭐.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마 있지 않을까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죽은 게링 빨랑 찍어야 되겠다. 이 자식들 다 맞아주네.
<laughs> 한 놈들.
아, 죽었다 이거. 우와! 우와! <laughs> 아유, 늦었다. 뭐야, 뭘 캔슬 났냐 우리.
짧나?
토마스! 토마스! <laughs>
얏, 얏, 에이씨. 살려주세요.
그거 끌고 오고 제압부 던지고 서생원 쓰면 안 맞아. 서생원 쓰고 제압부 던지면 맞아.
더 많이, 더 가득 내 갈증을 채워줘.
아니야, 둘 다 맞았어. 둘 다 맞았는데 딜이 부족한 거야. <laughs>
그건 안쓰럽다. <laughs>
둘 다 맞았어.
성광 잘 들어갔다.
이거 토마스 방탄 것 같아.
아, 죽겠네. 아이고야.
만찬을 즐겨볼까?
아하, 살려주세요.
아주 맛있어.
아, 아깝다. 다 딸피.
진정해.
살려주세요. 살려줄 수 있나요? 안 아프긴 한데.
시원해.
갑니다. 카인 백업 먼저 할게요.
오른쪽 뚫려있다 조심. 아, 애들 다 근데 개피라서 절대 뺐다.
빠밤빰 빠밤빰.
아유, 어씨 못 먹었다.
빰빰빰. 빰빠밤.
정답 슈퍼마리오.
딴딴딴딴따단.
시원해.
아니, 누가 시니어를 그렇게 쓰냐고? 진짜.
근데 잘 통했어. <laughs>
이상하네, 게임.
이거 왜 잡히냐 이거.
얏, 얏.
여기 탱 둘. 잡히면 어떡하니? 나이스.
아, 물어왔다. 얏.
나이스. 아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쓱 대요. 뭐야, 이게 보이스는 언제 샀냐? <laughs>
그러게. <laughs> 완전 진짜. <laughs> 치도 않는데.
보이스 진짜 언제 산겨? <laughs> 개웃기네.
아, 뭐야, 왜 이래. 정신 차려.
아, 정신 차려! 라이언 가만히 있어, 그냥.
<laughs>
아, 진짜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.
아이고, 잘못 눌렀다. 양클릭 눌러야 되는데 우클릭만 눌렀어. <laughs> 레그람 빼야 될 것 같은데.
아, 아, 아.
아이고.
아하. <laughs> 가요, 가요.
나이스.
아, 지금 딱 붙어 있으면 땅인데.
나이스 섬광. 아씨, 얘 저 종이 켰어. 나도 궁 눌렀는데. 아씨. 토마스 반. 애들 다 반피다.
아, 제발.
레이튼 조유. 나이스.
아, 살았다, 씨.
까르르. 개 힘들어.
아, 너무 무서웠다.
<laughs>
나 죽을 뻔했어. <laughs>
개 힘들어.
카인 없으면 딜 부족해서.
시원해.
아, 링 찍고 맥시머도 빨걸. <laughs> 그렇게 잘 맞았을 잘 맞았.
<laughs> 리샤와 딜 넣을 거면은 평타링을 마지막에 쓰는 게 나아.
아, 상차링을 마지막에 쓰라고?
그 사는 거를.
마지막에 쓰라고? 아, 아.
사는 순서를.
아니, 노출하려고 다 산 거야.
어울려요?
그러면 그럴 수 있지.
다 샀어, 진짜. 골고루 샀어.
근데 엘리셔로 노티하면 힘들지 않니?
어, 지금 힘들어. <laughs>
진짜 섬광탄일 텐데.
방금 봤잖아. 궁 잡고 궁 쓰고 죽을 뻔한 거. <laughs>
돼?
뭐지?
아, 양클릭 왜 이렇게 안 눌려 이거. 카인 저거 못 맞춘 거야? <laughs> 아니 그래도 그럴 수 있지.
내가 밀어서 그래, 내가 밀어서. 내가 좀 많이 밀긴 했지. 왜 돌고 그래?
제가 열심히 때려놨거든요.
와, 이게 안 죽네?
안 죽었어 저거.
<laughs>
<laughs>
어울려요?
대박이다.
개웃기네.
아니, 딜이 아예 안 들어갔어, 자기 딜이 방금.
회피 떴나 보다 야.
와, 말도 안 돼. 와, 진짜 너무 말도 안 된다.
카인 저격 들고 있길래 가서 한번 맞아줬더니 살짝 거리가 짧네.
<laughs>
아깝구만.
나 왜 방어 끼고 있는 걸까?
맛있겠다.
엘리셔 여기서 때릴 방법 없다. <laughs>
다 있어. <laughs> 리벨 이상에서 앰프도 쓸 수 있는 사람이야, 내가.
어휴, 도장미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. 어?
왜? 이게 뭐지?
중앙에 제이 있었어요.
아, 씨발. 메롱. <laughs>
아, 살려줘. 아, 뭐야.
아이, 잡았는데 사라져버렸고요.
뭐야?
어울려요?
라이언한테 보낸 거. 사랑이 뺏어갔고
에라이, 씨.
<laughs>
별을. <laughs> 나 봤어.
와씨, 안 맞네 이게. 미친. 갓게 레이팅 나왔다. 에반데?
진정해.
빼야겠다.
그만, 시간 낭비해요.
으알스. 플로리안도 익숙해지니까 할만한데? 이게 호타루 효과인가? <laughs>
어, 그렇지 않을까? 똥개만 하다가.
애들 이제 나올 거야 라인 밀면서.
시원해.
제 오른쪽 림 먹는다.
비스트.
레나 혹시 투포 치니? 안 치니?
안쳐 안쳐 안쳐.
아, <laughs> 안 쳐, 안 쳐라고 하자마자 치는데?
<laughs>
<laughs> 레나 진짜 되게 열심히 친다.
응, 어그로 끈다, 어그로 끈다.
엘르셔, 아이고.
네.
오른쪽 제 있는 거 조심해라.
나 봤어. 그거 보고 있던 거였는데.
어, 쟤 갖다 립 먹어라. 같이 먹게. <laughs>
잡아와. 마지막 모금까지
트루퍼가 타워쳐.
와, 레이튼 녹는다. 아유, 뭐야 이거 왜. 아, 뭐야 이거 저리가.
쫓아가, 쫓아가!
왜 이렇게 빨로?
아니 나 저거 trooper하고 나 계단 계속 비볐어. 얘 나 따라다녀. 때리지도 않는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진짜. 어이가 없네.
레나가 때린 건데.
아니 여기 요 계단 위에 이렇게 서갖고 나 계단 왔다 갔다 하는데 씨. 그래가지고 찐이 또 먹었네.
<laughs>
<laughs>
아, 내 거지롱.
찐이 천재 아닌지. <laughs> 막타 천재.
내 거지롱.
아무래도 그런 편이죠. 애들 리스폰 다 돼있는 거 조심해라.
내 거지용.
아.
갈 거지롱.
poking해야 되겠다 이거.
뻥뻥.
아우, 진짜.
아 뭐야 이거.
들어가?
나만 살려줘.
살려드립니다.
Thank you.
잊지 않을게요. 양분 되어라.
안 돼, 너무 높아요, 선생님.
아니야 평타 맞아 평타 맞아. 그거 스킬 다 맞아. <laughs> 토마스 개피.
아, 죽어요. 나 죽어요. 나 죽을 것 같아요.
빼자 빼자.
나 잘 돌았어. 됐어.
<laughs>
<laughs> 아, 마음에 들어.
어떻게 이렇게 잘 산다 너. 아니 애들이 엘리셔 때리는데 관심이 없어.
그래서 궁을 계속 맞아줘.
<laughs>
<laughs>
엘리셔보다 지금 카인이랑 하랑이 존나 괴롭히고 있거든. <laughs>
약간 반대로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내가 괴롭히고 우리 딜러가 딜러캐 된.
뭔가 이상한데? 뭔가 플로리안도 익숙해지니까 역시 이 캐릭터도 신캐는 신캐군.
네.
<laughs>
사기야?
사기보다?
아니, 사기는 아니지.
사기까지는 아니고 정말 똥은 아니었어. 카레였어.
아, 범주가 너무 다른 거 아니야?
똥맛 나는 카레와 카레맛 나는 똥의 차이랄까?
둘 다 싫어.
맞아.
모양은 그럴싸하잖아 이제. 똥 모양 카레와 카레 모양 똥이 아니야. 뭔가 점점 더러워진다.
뭔 소리야. 이렇게 더럽게 얘기해.
<laughs>
선생님 너무 더러워요.
잊지 않을게요.
잊지 않을게요. 촤.
아, 내가 먹었다.
뭐야, 카인 저격까지 쓰던 거 아니었어?
죽은 거에 저격한 거야.
아.
뭐야?
느려.
뭔데? 왜?
어울려요?
카인이 막타 먹으려고 저격했거든요. 하지만 제가 이미 막타를 먹은 뒤였어요.
아하. 아, 대문 열어버리기. 광고이야.
오케이, 레이튼 꺼냈다. 도망가야지 이제. <laughs> 레리어트에 맞는 거 꺼냈어 내가.
화낼 거예요?
아, 옷이 똑같네. 어쩐지 헷갈리더라 그래.
야, 키 차이가 근데 너무 <laughs> 많이 난 거 아니냐?
<laughs>
여기 토마스.
내 거야, 임마.
시원해. 먹어지.
멜리셔 마틴한테 한 대 맞고 왔구만.
맞아요. 안 먹을라 했는데 마리오네트에 끌렸어.
어! <laughs>
후다닥. 백어택 시계 맞고 가죠.
아이씨! 야!
<laughs>
이리요?
아니 딜을 넣게 해주려고 해도.
어울려요?
아파요. 쟤 왜 반짝거리지 근데?
아니 선생님 반대로 쓰셨어요?
어둠 드리운다.
네. 삐뚤어졌잖아.
만찬을 즐겨볼까? 맛있어.
<laughs> 멀뚱.
마지막 한 모금까지 복수할 거야.
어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뭐야.
어? <laughs> 어?
어?
어? 어?
어?
어? 어?
어? 어?
나 제이 막아주려고 쓴 건데?
아, 시원해.
아니 근데 어이가 없네.
하이. 2대0. 막타 냠냠.
아, 왜, 잠깐만요.
저리가 저리가 씨. <laughs>
<laughs> 잘하고 한 명 초대해도 됩니까?
아, 괜찮습니다.
아, 뭐야, 우리 4번 안 깼네?
그분인가? 그분인가요?
네, 그분입니다.
하지마.
누군지 알고 그분이에요.
저번에 그분.
자, 그 애용님이요? 아니요. <laughs>
<laughs> 아니었던 거였다.
애용님은 클랜 파티 하고 계십니다.
그렇군요.
덕분에 잘 놀았어. 그럼 안녕.
뭐야, 나 하랑 잘된 판 되게 되게 처음인.